오늘 마이바흐 읽어주는 남자가 된 벤츠 읽어주는남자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델은 에스 육팔공 마이바흐 포매틱 사륜구동 모델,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현재 판매하는 차량 중에서 가장 상위 모델인 마이바흐 중에서 special하게 제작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나온 S클래스 중에서 가장 최상위 모델은 에스 육팔공 모델인데요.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S클래스의 아름다운 디자인은 전면부에서부터 모두를 사로잡습니다. 마이바흐 이름에서 시작해 trim strip과 라디에이터 그릴을 지나서 전체를 감싼 크롬은 눈부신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taillight는 어두움 속에서 후면 디자인을 한층 매력적으로 돋보이게 합니다. 정면과 측면에 이르기까지 섬세한 손길로 완벽하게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를 하나의 작품으로 탄생시켰습니다. 버튼 하나로 작동되는 comfort door와 뒷좌석 벨트 feeder는 편리한 승하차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의 다리 마사지 기능과 heating 기능이 탑재된 목 어깨 쿠션은 장거리 여정도 가능합니다. 퍼스트 클래스를 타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제공되는 executive seat와 엠비유엑스를 사용해 편리하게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즐기면서 동시에 뒷좌석 접이식 테이블을 펼쳐서 편리하게 업무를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석에서는 엠비유엑스 증강현실 head-up display와 쓰리디 계기판, 공기청정 패키지, 엠비유엑스 interior assistant, 십이 점 팔 인치 오엘이디 central display, 부메스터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 active ambient light와 앞좌석 energizing 패키지, 마이바흐 exclusive 나파 가죽, 그리고 마이바흐 exclusive 전용 페달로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매틱을 통한 평탄한 도로와 울퉁불퉁한 도로 어디서든지 쾌적한 승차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daptive damping 시스템은 불규칙한 노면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각 휠을 개별적으로 통제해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Level control을 이용해서 필요에 따라 서스펜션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Active Body Control이 적용되어서 편안함, 정밀성, 역동성이 결합돼서 모든 상황에서 탁월한 핸들링이 제공됩니다. 초당 천 회의 주행 상황을 분석해서 주행 속도, 조건, 하중을 평가하고 이를 바탕으로 damping 및 level control이 각 휠에 맞게 자동 조절됩니다. 네 가지 dynamic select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Comfort, Curve, Sports, Eco 모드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Rear axle steering 최대 조향각은 십 도입니다. 회전 반경이 이 미터 감소돼서 조작이 쉽고 고속 주행 시에는 긴 휠베이스를 통해 수월한 driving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육십 킬로미터 미만 속도에서는 뒷바퀴는 최대 십 도까지 앞바퀴의 반대 방향으로 조절되며 육십 킬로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뒷바퀴는 앞바퀴와 동일한 방향으로 최대 삼 도까지 조향돼서 휠 베이스가 확장됩니다. 디지털 라이트는 헤드램프당 백삼십만 픽셀로 이루어진 ProJet 모듈과 팔십사 개의 고성능 multibeam 엘이디 모듈이 적용된 에이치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더욱 선도적인 기술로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카메라 센서와 내비게이션을 통해 실시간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개별 헤드램프의 픽셀 밝기를 주행에 최적화되도록 조절합니다. Ultra Range High Beam을 육백오십 미터 범위까지 비추면서 주행 지형, 높낮이 변화에도 헤드램프 밝기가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자동 조정합니다.